안녕하세요. 씨엘티비 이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아산시 송악면에 위치한 단독주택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외관도 그렇지만 내부까지 정말 감성적으로 이쁘게 지어진 주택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인테리어 참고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멋진 주택 2억대에 나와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전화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기본적인 정보 설명드리고 외부부터 내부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주택은 농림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2005년도에 벽돌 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118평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 면적은 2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은 3개, 욕실은 2개로 되어 있고요. 기반시설은 현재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마을 상수도와 개별 정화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주변 위치로는 송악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한 6분 정도 걸리고요. 거산초등학교까지 차량으로 2분 걸리고 있습니다. 버스는 도보로 한 2분 정도만 갈 수 있어요. 100m 정도 앞에 있기 때문에 가까이서 이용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주택 진입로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저희 주택 진입로 보시면은 이렇게 아스콘이 포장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오시는 동안 어렵지 않게 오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오시는 길이 두 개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게 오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앞쪽에 담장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면 마당이 있습니다. 마당은 전체적으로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가 크게 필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보면 본채가 있는데 옆쪽에 별채가 있어요. 별채는 건축물 대장에 기재는 되어 있지 않은 상태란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별채도 정말 이쁩니다. 일단은 별채부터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내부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이쪽이 별채로 사용하는 공간인데요. 이런 별채 보신 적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완전히 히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이 있고요. 좀 앤티크한 장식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앞쪽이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쪽에 고구마 같은 거 구워 먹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화목난로가 있고요. 앞쪽에 플레이 공간이 있습니다. 놀이방 기계, 게임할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 이쪽에서 가족들끼리 다가 드시면서 플레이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지금 보면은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요. 공사가 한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에 PC들도 여러 개 있고요. 저는 이런 공간이 참 좋더라고요. 바닥은 전부 다 타일로 되어 있고요. 도어까지 지금 보시면은 공사할 때 한번 공사 페인트 칠까지 전부 다 되어 있어요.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쪽에 보면 창고가 있는데요. 창고도 괜찮아요. 꽤 큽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도 큰 방 사이즈 창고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기는 노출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데 손을 댄 건지 모르겠는데 비교적 좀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시는 분도 이렇게 빈티지 스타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좀 꾸민다고 하시면 방처럼 꾸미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창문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창고로 사용하셔도 괜찮고 아니면은 방으로 만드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쪽에 보면은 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근데 뭐 그냥 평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 같은 경우는 여름에 그냥 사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뒤쪽인데요. 뒤쪽도 지금 담장하고 거리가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도 나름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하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담장 한번 보실래요? 담장 정말 제주도 같아요. 다시 한번 앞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그 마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벽돌로 되어 있고요. 기초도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가 있는 편에 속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주택이 옛날 시골 마을에 저희 주택만 이쁘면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주변의 집들이 다 이뻐요. 인테리어가 한번 되어 있는 집들이 너무 많고 새로 지은 건물도 많기 때문에 텃세 걱정도 좀 덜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주택 정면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부동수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뭐 물 쓰실 때 이쪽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데크가 길쭉하게 뽑아져 있습니다. 계단하고 같이 사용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컨셉이 굉장히 좀 뭐랄까 감성적이지 않나요? 안에 들어가 보시면 더 깜짝 놀랍니다. 안에가 훨씬 더 이뻐요. 밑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그만 그 창고 같은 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 보시면 이렇게 테두리도 따라서 텃밭이 있어요. 텃밭 이용하실 분들은 요걸 살리셔가지고 텃밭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담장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담장이 쭉 둘러진 게 제주도 그런 쪽에서 그런 데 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 지금 반대편 측면까지 왔는데 이쪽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텃밭 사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외부는 제가 다 설명드린 것 같고요. 날씨가 추우니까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 이어서 내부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외부도 굉장히 이쁘지만 내부가 훨씬 더 이뻐요. 되게 감성적으로 지어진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옆쪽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는데요. 신발장이 매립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훨씬 더 공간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면 도어만 봐도 이렇게 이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픽스창이 있는데요. 이쪽에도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해가지고 덧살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에 보면 구조가 살짝 독특합니다. 방이 두 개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어요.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입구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파트 작은 방 정도 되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 같은 경우가 전부 다 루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따뜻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창이 크게 뚫려 있기 때문에 환기하는 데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한 칸 더 들어오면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방 안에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약간 전통적으로 이렇게 한지로 되어 있고요. 요 허리 높이까지는 이렇게 루바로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좀 따뜻해 보이는 느낌이 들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보면 안방 화장실이 있는데요. 안방 화장실도 상당히 이뻐요. 지금 보시면 밑에 쪽에 보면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약간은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타일 상태도 좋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기들도 깨끗해요. 건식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신발 신지 않고 이렇게 세면대 사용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다시 한번 나가보면요. 지금 안쪽에 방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 제가 방 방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실을 보여드릴 건데요. 거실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개방감 있죠. 오픈형 주방이기 때문에 굉장히 거실을 넓게 쓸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고요. 주방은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 앞쪽에 다이닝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공간 구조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옆쪽에 보면 화장실이 있는데요. 거실도 지금 보시면 허리 높이까지 이렇게 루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되지가 않아요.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 화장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공용 화장실로 사용하는 공간인데요. 길쭉하죠. 지금 보면 요 안쪽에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수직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가렸다가 쓰실 때는 이렇게 열었다가 이렇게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지금 구조 잘 만드신 것 같고요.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있는데도 길쭉하죠. 공간이 굉장히 쓰기가 좋아요. 지금 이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쪽에 샤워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공간이 길쭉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도 도기라든가 뭐 타일 상태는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실인데요. 거실 보면은 이렇게 수납장이 있어요. 수납장이 지금 이쪽 분위기하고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놓고 가시는 건가요? 예, 놓고 가신다고 하니까 오시는 분이 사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거실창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를 이런 식으로 많이 원하시는 것 같아요. 감성적, 요즘 컨셉이 워낙에 감성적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는데 여기는 그런 감성적에서는 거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굉장히 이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이런 버티컬, 이런 커튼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고요. 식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6명까지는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식탁이기 때문에 요거 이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싱크대가 있는데요. 싱크대만 봐도 딱 알겠죠. 뭐 캠핑 놀러 온 것 같아요. 풀빌라 같은 데 놀러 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지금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싱크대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아기자기하다고 말씀드린 거는 디자인이 그런 거고요. 사이즈는 안 그럽니다. 사이즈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길게 되어 있고요. 기역자 형태이기 때문에 동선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4구짜리 인덕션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대로 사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구석에는 이쪽에 김치 냉장고가 있고요. 냉장고, 요 양문형 냉장고가 있는데 공간에 따라서 원하시는 대로 바꾸셔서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큰 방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이쪽이 안방으로 사용하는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참 화이트 우드 디자인이죠. 인테리어가 화이트 우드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 사이즈는 이 방이 제일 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창문을 열면은 그 마당 쪽이 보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이렇게 열어놓으면 마당이 훤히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아산에 있는 2억대 주택을 보여드렸는데요. 인테리어 어떤가요? 정말 잘 인테리어에 소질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젊은 사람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고요. 나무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나이가 있으셔도 건강 생각하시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거 있거나 아니면 직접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저희 씨엘티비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